야, 이걸 긁냐? 넌 스크래치. 얘 강하게 컸는데? 바닥을 스크래처로 쓰는데?
아니 얘는 몇 걸음 가다 바로 주저앉는데?
<laughs> 은근히 날렵해. 산책 좀 시켜줄게. 야, 가자. 아, 안 가네. 호랑이 아니야? 고양이 아니고? 야, 가자, 가자. 올라가? 올라가자. 올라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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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안 올라올 거야? 올라와, 올라와. 야, 운동해야지. 오케이, 좋아. 가자. 가자, 가자.